안녕하세요, 여러분. 따뜻한 봄 기운이 가득한 사월이 찾아왔습니다. 봄이 오면 자연이 우리에게 신선한 식재료를 선물해주는데요. 오늘은 사월에 꼭 먹어야 할 제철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신선한 봄나물부터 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해산물까지 어떤 음식이 우리 몸에 좋은지, 왜 먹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제철 음식이 왜 중요할까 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신선도와 영양가 때문입니다. 제철에 나는 식재료는 자연이 가장 맛있게 만들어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신선도가 최고예요. 또한 영양소가 가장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 강화, 피로회복, 체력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더. 제철 식재료는 수확량이 많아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건강도 챙기고 경제적으로도 효율적인 제철 음식, 사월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사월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봄나물이 바로 냉이죠. 비타민 A와 C, 칼슘, 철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냉이는 특유의 향긋한 풍미 덕분에 입맛이 없을 때 아주 좋은 식재료예요. 된장국에 넣거나 나물로 무쳐 먹으면 봄 향기가 가득 느껴집니다. 봄철 대표적인 건강나물 중 하나가 바로 달래입니다. 달래에는 마늘과 비슷한 알리신 성분이 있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평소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식재료예요. 고기 요리에 곁들이거나 양념장에 넣어 먹으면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사포닌 성분이 많아 면역력을 높여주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인 두릅. 두릅은 살짝 데쳐 초장에 찍어 먹으면 특유의 고소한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어요. 튀김가루를 물에 묽게 타서 담근 뒤 바삭하게 튀겨내면 엄청 맛있어요. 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식재료입니다. 특히 비타민 K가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좋아요. 쑥떡, 쑥국, 쑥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봄철 별미로 제격입니다. 해독 작용이 뛰어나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미나리는 간 건강을 챙기는 데 좋은 채소예요. 특히 몸이 무겁거나 피로가 쌓인 날 미나리 요리를 챙겨 먹으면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국, 무침, 전으로 활용하면 특유의 향긋한 맛을 더욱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사월 제철 해산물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봄철 대표 해산물 하면 주꾸미를 빼놓을 수 없죠. 주꾸미에는 타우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피로 해소와 혈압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라 볶음, 샤브샤브, 숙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 도다리는 저지방 고단백 생선으로 담백한 맛이 일품입니다. 봄철 별미로 꼽히는 도다리 쑥국을 먹으면 입안 가득 봄의 향기가 퍼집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하는 해산물이에요. 봄철 바다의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멍게. 비타민 비십이와 요오드가 풍부해서 두뇌 건강과 갑상선 기능을 돕습니다. 씹을수록 퍼지는 바다 향이 정말 매력적인 식재료예요. 두툼한 살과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 갑오징어. 단백질과 오메가 삼가 풍부해서 두뇌 건강에도 좋은 해산물입니다.
회, 볶음, 숙회 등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봄철 국물 요리에 빠질 수 없는 바지락. 철분과 아연이 많아 빈혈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바지락 칼국수, 된장국, 술찜 등으로 활용하면 감칠맛을 더욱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월에 꼭 먹어야 할 제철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신선하고 건강한 식재료들로 맛있는 한 끼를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요? 봄철 제철 음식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를 풀어주는데 정말 효과적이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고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